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신약성경 이백오십오 쪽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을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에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물지 아니하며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으랴. 아멘. 이스라엘의 역사, 하나님은 인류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류를 명하시려고 한 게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부단히 애쓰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하신 일은 이스라엘을 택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모세를 택하시고 기드온을 택하시고 사무엘을 택하시고 다윗을 택하시고 엘리야를 택했습니다. 뭐 이 뒤에 대표적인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족장이고요. 모세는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지도자이고요. 기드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의 가장 위대한 사사이기도 하고, 사무엘은 제사장이면서 이스라엘의 예언자이기도 했던 사람, 다윗은 왕 중에 최고였던 사람, 그리고 엘리야는 예언자 중에 죽지 않고 승천한 사람. 이들 여러 가지 이런 사람들을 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길이요 살 길이요 하나님 나라 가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말씀에 보면 넘어졌다 그랬어요. 여기에서 넘어졌, 넘어졌다는 말은 다른 말로 실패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려는 계획이 실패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바울과 같은 사람, 그리고 고넬료, 그리고 로마교회, 에베소교회, 갈라디아교회, 기타 등등 많아요. 이런 것을 통해서 이방인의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 하는 게 오늘 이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의 전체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성경 중심으로 해서 한 절 한 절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본문은 십일 장의 두 번째 단락, 지금은 믿지 않는 다수의 이스라엘도 장차 믿고 회복될 것이라는 메시지로를, 본문은 다시 두 단락으로 구성됩니다. 그들의 범죄, 실패, 거부가, 거부가 계기가 되어 이방인들의 구원, 풍요, 화목이 이루어지고, 또 다시 이것을 계기가 되어 이스라엘의 충만, 풍요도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감람나무 가지를들은 믿지 않아서 꺾이고 돌감람나무 가지들은 믿어서 접붙여졌지만 참감나무 가지들도 믿으면 다시 접붙여질 것이다 하는 게 오늘 감람나무 말씀의 비유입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의 회복의 가능성을 활짝 열어놓고 계시다. 자, 그러면서 오늘, 오늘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실패했느냐 하는 오늘 말씀을 보면 제가 계속 여러분들은 개역 개정판 여러분이 가진 성경으로 주로 공부를 하고요. 저는 새번역 성경으로 성경을 주로 읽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넘어짐, 왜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택했느냐? 먼저 이스라엘이 넘어졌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넘어졌는데 그 오늘 본문에 그러면 내가 묻습니다. 이스라엘이 걸려 넘어져서 완전히 쓰러져 망하게끔 되었습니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럴 수 없습니다. 그들의 허물 때문에 구원이 이방 사람에게 이르렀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질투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허물이 세상에 부요함이 되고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방 사람들의 부요함이 되었다면 이스라엘 전체가 바로 설 때는 그 복이 얼마나 더 엄청나겠습니까? 자, 오늘 바울은 오늘 지난번에 공부한 십 장, 십일 장 전반적인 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정말 그럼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냐? 왜냐하면 바울 스스로가 이방인의, 이방인을 위한 사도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방인들을 전도하고 이방인을 세례를 주고 하는 과정 속에서 유대인과 부딪혔어요. 그때 강하게 우리 로마서 앞부분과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강하게 이야기하는 게 사람이 의롭게 되고 하나님께 의롭게 인정받고 구원받는 것은 구원은 어떻게 가능하냐 하는 거예요. 오직 믿음이라는 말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오직 믿음 속에 유대인들이 주장했던 율법, 그리고 율법은 꼭 행함과 연결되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려면 선하게 살아야, 법을 어기지 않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이것을 주장하고 살았는데 예수님, 사도 바울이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가능하다 하는 것 속에서 갈등이 있었어요. 그럼 이방인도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게 사도 바울의 중점 이야기거든요. 지난 시간에도 그것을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유대인들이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묻습니다. 이스라엘에 걸려 넘어져 완전히 쓰러져 망해가끔 되었습니까?
오늘 이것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말하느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 완전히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냐라는 질문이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실족하여 넘어기까지 했는가라는 것을 때 본절에 완전히 쓰러진 것과 단순히 넘어진 것을 구분합니다. 이스라엘은 단지 넘어진 것이지 아예 못 일어날 정도로 쓰러진 것은 아니다. 즉 이스라엘의 상태가 절망적이긴 하지만 회복 불가능한 상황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십일 절과 십이 절 그리고 십오 절에서 거의 대동소이한 내용을 조금씩 다른 표현을 사용해서 반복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 입장에서요, 이스라엘이 율법을 강조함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을 이라는 말이 여기 들어가야 돼요. 수용, 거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만 율법만 강조함으로 하나님이 구원하는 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수용 거부라는 것을. 그런데 이게 영원히 하나님이 이 수용을 거부하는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은 뭐냐? 이스라엘을 수용 거부하고 이방인을 수용했어요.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리에 수용했어요. 그 다음에 이것은 이, 이렇게 해서 이방인을 수용한 건 뭐냐? 이스라엘이 질투해서 하나님을 믿고 오면 다시 이스라엘을 수용하겠다 하는 겁니다. 이게 수용 거부입니다. 수용하겠다. 이 사이클이 계속 이, 이것이 이스라엘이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이방인 구원도, 이방인을 하나님이 받아들이는 것도 결국은 이스라엘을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실족, 범죄, 실패, 거부는 동일한 의미로 사용됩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복음을 거부하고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고 그들에게 풍요를 주고 그들을 통해서 세계의 풍요와 화목과도 동일한 의미로 사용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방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를 믿어 의롭게 되었으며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다. 또 이스라엘의 수용도 동일한 의미로 받아들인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도 뭐라고 이야기했느냐면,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심이 세상과 화해를 이루는 것이라면 그들을 받아들이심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삶을 주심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고 지금 이방인들을 수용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처럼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 받아들이는 것이 이스라엘에게는 죽은 사람 가운데 다시 살아나는 것과 같다는 의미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십삼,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가 직분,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새번역으로 보면 이제 나는 이방 사람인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방 사람들에게 보내심을 받은 사도이니만큼 나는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나는 아무쪼록 내 동족에게 질투심을 일으켜 그 가운데서 몇 사람만이라도 구원하고 싶습니다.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은 자기가 누구라고 그래요? 이스라엘 사람이고 베냐민 지파다. 나는 누구냐? 사도 바울 나는 베, 이스라엘 사람이고 베냐민 지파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여, 죽이려고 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쩔 수 없이 이방인의 사도가 됐다는 거예요. 뭐 이방인의 사도, 이방인을 위한 사도, 자기는 유대인이었지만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이다. 그런데 내가 이방인의 사도가 된 궁극적인 목적은 이방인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구원하고, 그리고 이 구원받은 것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풍요를 누리고 요즘 말로 하면 행복을 누리고 이렇게 사는 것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투해서 다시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자기가 이방인 사, 사도로서 살아가는 목적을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육 절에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뿌리와 가지들의 비유를 이야기합니다.
뿌리가 거룩하면 가지들도 그렇다는 뒤에 감람나무 비유와 연결되는 것이 자연스러워 봅니다. 뿌리는 이스라엘의 조상을 가리키고 가지는 이스라엘의 후손, 즉 유대인을 가리킵니다. 조상이 거룩하기 때문에 유대인들도 거룩하다는 겁니다. 처음 익은 열매로 만든 곡식가루가 거룩하면 떡도 그러하다는 애매합니다. 상반절과 하반절이 동의적 평행을 이룬다면 조상이 거룩하기 때문에 유대인들도 거룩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십육 절에 만물로 바치는 빵, 빵 반죽덩이가 거룩하면 남은 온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하면 가지도 거룩합니다. 우리 뒤에 한번 그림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이스라엘에 있는 감람나무입니다. 감람나무가 이렇게 참 크고 열매가 잘 맺었어요. 그리고 이게 감람나무 열매인데 이게 돌감람나무고요. 이게 진짜 감람나무 올리브 열매입니다. 그런데 여기 나무를 보면 뿌리는 안 나왔습니다만 이 뿌리가 거룩하면 위에도 거룩한 것이다. 우리 사람의 입다면 우리 조상이 거룩한 민족이면 우리도 거룩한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선민의식을 늘 가지고 있었다 그랬어요. 이런 선민의식이 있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오늘 사도 바울도 그걸 그대로 이야기해요. 자, 우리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십 장부터 반복해서 사도 바울이 유대인의 구원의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유대인의 구원을 이야기하는데 이방인과 똑같이 대할 수는 없는 거예요. 야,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야, 우리 조상이 거룩한 사람이야. 너희들 거룩해야 돼. 너희들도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 그 얘기예요. 너희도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데 왜 예수 안 믿어? 그 얘기거든요. 예수만 믿으면 하나님이 너희들 다 축복해 줄 거야. 자, 그래서 이 시점에서 보면 우리가 분명히 해야 돼요. 말씀을 오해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나라도 몇 대째 예수 믿고 누가 예수 믿고 뭐 이런 이야기 해요. 그런데 구원의 문제는 오늘 사도 바울도 앞에서 분명히 밝힌 겁니다. 너희들 뿌리가 거룩하면 너희도 거룩해 가지도. 그런데 이걸 구원받을 수 있어 이 얘기가 아니에요. 너희들 선민 맞아 그 얘기예요. 그런데 구원받으려면 여기서 조건은 뭐예요? 예수를 믿어 이야기예요. 예수를 믿어. 어, 너희들 조상이, 조상들이 예수 몇 대째 믿어서 아, 신앙적으로 귀한 가문이야 이건데, 그런데 그 사람이 지금 교회 안 다니고 점쟁이 쫓아다니고 그리고 이단에 갔다면 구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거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런데 그런데도 이방 이단으로 가고 사이비 종교아들한테 가고 무당한테 갔어도 너희들이 구원받으려면 뭐예요? 야, 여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보니까 잘 돼, 행복해, 그들이 형통해. 이걸 보면 시기 질투하고 돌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칠 절, 십팔 절, 십칠 절부터 십팔, 마지막 이십사 절까지 긴 감람나무 비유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을 새 번역으로 제가 쭉 봉독하고 다시 하나하나 설명을 하겠습니다. 감람나무는 새 번역은 올리브나무로 번역했습니다. 올리브나무와 감람나무와 똑같아요. 그런데 참 올리브나무 가지들 가운데 얼마를 잘라서 내고서 그 자리에 돌 올리브나무인 그대를 접붙여 주셨기 때문에 그대가 참 올리브나무의 뿌리에서 올라오는 양분을 함께 받게 된 것이면 그대는 본래의 가지들을 향하여 우쭐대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그대가 우쭐댈지라도 그대가 뿌리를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그리를 지탱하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본래 가지가 잘려나간 것은 그 자리에 내가 접붙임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었다고 그대는 말해야 할 것입니다. 옳습니다. 그 가지가 잘린 것은 믿음, 믿지 않은 탓이고 그가 그 자리에 붙어 있는 것은 믿었, 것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본래 가지들을 아끼지 않으셨으니 접붙인 가지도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넘어진 사람들에게는 준엄합니다. 그러나 그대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이 그대에게 인자하게 대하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도 잘릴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았던 탓에 잘려나간 가지들이 믿게 되면 그 가지들도 접붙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접붙이실 수 있습니다. 그대가 본래 돌 올리브나무에 잘려서 그 본성을 거슬려 참 올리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다면 본래 붙어 있던 이 가지들이 제나무에 다시 접붙임을 받는 것이야 얼마나 더 쉬운 일이겠습니까? 자, 이게 접붙이는 과정이에요. 어떤 나무를 새롭게 접붙이려면 먼저 여기 붙어있던 가지를 잘라야 돼. 이게 지금 가지, 사, 가지를 자른 것이군요. 가지를 자르고 밑으로 뿌리로부터 영양분을 같이 공급받을 수 있도록 밑으로 아래로 지금 칼로 자르, 자른 겁니다. 가지를 잘라나가고 자른 거. 이게 지금 접붙이는 과정이에요, 이 그림이. 그 다음에 이렇게 자른 다음에 여기다가 새로운 가지, 여기는 이게 이제 참감람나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이제 돌감람나무, 참 올리브, 돌 올리브, 돌 올리브 가지를 여기다가 접붙여서 이것을 키웠다. 접붙여서 이것을 꼭꼭 이렇게 좀 잡아매면 여기서 이제 다시 이렇게 새싹이 나오고 나무가 크는 거예요. 나무가 큽니다. 그래서 여기서 접붙임의 과정이 이게 그림이고요. 이것을 그림으로 설명한 거예요. 가지를 잘라서 원래 밑등 뿌리가 있는 곳에 딱 집어넣어. 그리고 이것을 꼭꼭 잠여맨 다음에 이것을 잘 이렇게 보관하면 나무가 살아나는 게 이게 접붙임의 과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올리브나무가 거기서 커서 이런 열매를 맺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올리브나무의 비유를 해서 감람나무 비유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은 구원의 문제를 이야기했어요. 참 감람나무는 이스라엘이다, 오늘 여기서 밝혀요. 그리고 돌 감람나무는 이방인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저, 여기 이야기하는 것처럼 참 감람나무가 잘렸어. 왜? 예수를 안 믿으니까 주인이 잘라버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안 믿어. 예수님을 안 받아들여. 하나님은 믿는데 예수를 메시아로 안 받아들여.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 그 잘라낸 자리에 여기 새로운 이방인 돌감람나무를 붙여서 여기를 통해서 이 나무가 새롭게 자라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접붙임이다. 그래서 너희들 이 참감나무는 얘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믿지 않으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가지를 잘라버렸어. 가지를 자르고 이 가지 자리에 돌감람나무 가지를 붙여서 새로운 나무로, 나무로 자라게 했어요. 그래서 이 나무를 자라게 한 건 구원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원을 상징해서 구원받게 했어요. 그런데 야, 너희들 이 뿌리가 튼튼해서 뿌리를 통해서 너희들도 이, 이 뿌리가 있으니까 이 접붙인 나무가 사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야, 근데 그 뿌리는 뭐야? 이스라엘이야. 오늘 우리 기독교의 기본 뿌리는 뭐예요? 예수를 이해하려면 기본 뿌리로 우리는 뭐예요? 구약을 공부해야 돼. 구약 성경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거가 마찬가지. 그래서 이렇게 접붙였어요. 참감람나무에다 돌감람나무는 살아나는 것도 있고 거기다 있지만 참감람나무를 잘라서 버렸는데 어느 날 참감람나무가 가지가 예수를 믿게 됐어. 그것을 갖다가 다시 감람나무 뿌리에다가 접을 붙이면 그게 살겠니 안 살겠니? 더 잘 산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감람나무 비유는 전반적으로 이스라엘에 대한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구원의 역설에 있어서 이방인들의, 오늘 십일 절에서 십오 절은 왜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됐느냐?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를 안 받아들임으로 넘어져서 하나님이 실패하게 만들었다. 그 접붙임에 비유하면 그 가지를 잘라버렸어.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 뿌리에 있어. 이 뿌리가 어디에? 이대 모든 하나님 신앙의 뿌리는 이스라엘 백성. 그 뿌리가 자라게 해서 그 뿌리인 유대인들도 이방인들이 예수 믿고 잘되고 구원받는 것을 보면 시기해서 예수를 받아들일 것이다. 다시 말해서 이방인 선교는 이방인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주는 거지만 유, 유대인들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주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은혜로 구원하심 접붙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은혜로 구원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그 가지가 별 볼 일 없을 때는 잘라버리고 돌감람나무를 붙여서 그것을 자라나게 하는 것처럼 우리 이방인인 우리를 유대인들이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잘른 자리에서 우리를 접붙여서 예수 믿게 됐어요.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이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를 전하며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접붙임 과정에서 중요한 게 있어요. 한 나무가 다 새롭게 살아나려면 가지 하나가 잘라지는 아픔을 경험해야 돼요. 예수님이 부활을 위해서는 십자가의 길이 있었어. 우리가 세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을 구원하고 우리도 구원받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때로는 우리의 희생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희생은 오늘날 먼저 믿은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증언하는 이러한 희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인들이 그러한 희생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전도의 열매를 맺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접붙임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서 우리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고 한국 교회가 새롭게 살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저희들 주님의 제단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뿌리로부터 접붙여 주셨으니 영원한 구원받고 우리가 형통케 하고 열매 맺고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저 하나님 나라를 우리 것으로 만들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